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서민 살림살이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그나마 생계에 도움을 주던 공공 일자리 사업이 크게 축소됐습니다. 신청은 폭주하고 있는데 인원과 예산이 모두 급감했습니다. 박철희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의 한 행정복지센터입니다. 대구형 일자리 디딤돌 사업, 이른바 공공근로 사업 참가 신청이 이어집니다. 하루 여섯 시간 청소나 급식 보조, 방역 업무 등을 하며 시급 팔천칠백이십 원씩 한 달 백여만 원을 받는 일자리입니다.
또 아는 지인들 이제 이야기 듣고 그래 오늘 신청하러 청소하려고 했습니다.
예, 생계에 좀 도움이 좀 될 거란 기대를.
많이 되죠. 왜?
접수가 시작된 건 지난 사 일. 마감이 이틀이나 남았지만 이 동네의 신청 건수는 이미 작년의 네 배를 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일용 근로자 등 취업 취약계층의 그 실업이 늘어나고 또한 그 작년도에 코로나 극복 희망 일자리 사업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우리 동에 신청을 많이 한 것으로.
공공근로와 방역 일자리를 합쳐 백여든다섯 명을 뽑는 서구는 접수 사흘 만에 구백 명, 이백오십 명을 뽑는 북구도 이천 명 넘게 신청하는 등 구군마다 신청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최종 경쟁률은 십 대 일 정도. 지난해 삼, 사 대 일이었던 걸 감안하면 공공근로 하기가 그야말로 바늘구멍입니다.
취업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저씨가 이런 많이 집에 있었겠네요. 아픈 사람이 있었겠네요. 될까 안 될까 그것도 걱정이고요. 이제 아들내미가 이제 어느 보험을 많이 듣긴 해요.
일자리 수도 급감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대구에서 국비 팔백억 원이 투입돼 만 칠천 명이 희망 일자리를 얻었지만 새해 들어 국비 지원이 거의 끊겼고 공공근로 인원도 이천이백 명에 불과합니다. 대구시의 새해 공공근로 예산도 작년 코로나 사태 전에 편성된 백억 원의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제 국비가 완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 말하자면 절벽 상태로 됩니다. 더 예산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데 대해서 시가 공감대를 갖고 있고요. 재원 조달 방안을 지금 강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 갈수록 피폐해지는 서민 살림살이. 공공 일자리마저 찾기 힘든 이번 겨울은 더 혹독합니다. TBC 박철희입니다.